아니야, 가져가진. 아, 진짜 멜리한테. 아이, 개 같은 놈이. 아, 나 아닌데? 뭐야. 빌려줬어, 제가? 아, 진짜. 아, 진짜. 멜리 개 때려야 되겠다. 얘 물 주고. 아, 진짜 멜리, 아. 아, 줄 리가 없는데, 맞아. 멜리한테 내가 줄 리가 없는데. 아니면 상자에서 빼갔나 봐. 내가 상자에 넣어놨는데. 아, 진짜. 아, 진짜 멜리. 시작할 때 빨간 상자에 넣어놨다고? 빨간 상자에 있어? 없는데? 이거 아닌데, 나 가지고 시작 때 가지고 있었지 않았나? 망치 진짜 어디 갔지? 아, 내 망치! 아, 그 망치 그 값어치만 해도 한 10,000원은 아니지만, 진짜 비싼 건데. 망치 누구한테 있어? <laughs> 너 뭐하냐 거기서.
나 죽을라고 해. 기력이 없어갖고.
컬리플라워 팔아야 돼, 알았지?
오케이.
<laughs> 왜 네가 갖고 있어?
아니 컬리플라워 없어.
응, 아, 버는구나. 어. 마자한테 있다고? 에이.
뭐가 나한테 나 망치라는 게 있는지도 몰랐다니까.
지금 설마 나무 망치하고 있나 봐봐, 인벤에.
나 낚싯대, salmonberry, 조자콜라, 물뿌리개 끝.
아, 지금 멜리가 가져간 것 같은데? 내가 몰래 업그레이드 멜리한테 빌려줬다고? 아, 그런가? 근데 오늘 봤다는 사람도 있다는데? 상자 왼쪽 밑칸에 있다고요? 없어. 막 이거 망치 아니었어. 낚싯대였어요. 낚싯대. 설마 내 여기 안 내가 상자 만들어놨나? 아닌데? 아, 진짜 누구한테 있지?
아, 잠시만.
너가 먹을 것 좀 주시오.
시작할 때 상자에 넣어놨다고요? 뭘 거? 뭘 거? 세원베리 내가 좀 줄게. 자, 10개.
오케이.
여기 내가 여기다 넣어놨다고? 여기? 이 상자? 이 상자? 상자 왼쪽 밑칸에 있다고요? 어디? 나 없잖아. 뭔 소리야. 없어. 도끼야 이거. 어디 없어. 내가 넣어놓을 리가 없는데? 멜리한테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넣어놓은 것 같은데. 아, 뭐야. 어디 갔대? 일단은. 아, 망했다. 아, 이거 무기 없으면 안 되는데. 동굴 못 가요. 동굴 얘들 엄청 세서.
내 녹슨 칼을 들고 가.
강철 단검? 누가 줬어 이거? 방금 나 못 봤는데. 아, 누가 가져갔어 내 망치.
아, 기다려봐. 내가 낚아올게 하나.
아, 뭔 낚아. <laughs> 녹화본 돌려보자고.
넵튠의 glaive 낚아온다.
멜리한테 있는 것 같긴 해. 강철 단검 내가 가져갈게요. 일단 멜리한테 있는 듯. 아, 뭐야. 아, 맞다. 오늘 봄꽃 무대지? 뭐야. 아, 니 있어?
누가 막아놨어 이거.
뭐야. 그래서 <laughs> 현장 간 거야? <laughs> 아, 곡공의 업그레이드 이미 했어요. 아, 또 하면 양아치죠. 우편함 두 번째로 가까운 빨간 상자에? 아니야. 아, 뭐해. 나 나갈 거야. 없어. 아, 이거 멜리가 가져왔어요. 이거 씨, 백방. 내가 녹화본 한번 돌려봐야 되겠다. 아, 뭐야. 이거 왜 막아놓은 거야 근데? 이거 왜 막아놔? 아니야, 그냥 내일 오늘 끝나고 녹화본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내 망치를 그렇게 마음대로 다룰 리 없는데 멜리한테 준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아, 뭐 업그레이드 할 만한 거 없어요 지금. 도끼도 제일 나중에 해야 되는 거고, 나 또 지금 할 필요 없고.
멜리한테, 전 멜리한테 있는 것 같아, 제 예상에. 아, 진짜 비싼 건데. 뭐 또 오늘 운 좋으면 바로 나올 수 있겠죠. 아, 봐봐, 얘들 센데. 아이고, 할래 한 방짜린데. 아, 에비겔한테 선물 안 주네. 아, 맞다, 까먹었어. 왜 이래. 아, 한 방짜린데 이 자식들. 멜리한테 물어봐. 멜리 계정으로 한번 들어와 볼까? 아니, 멜리 스팀 아이들 모르는데. 오케이. 아, 뭐야. 아, 에너지 왜 이렇게 없냐? 아, 박지? 마즈 뭐해?
낚시.
아, 자, 가자. 예. 아, 멜리한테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아, 멜리, 아. 내가 멜리한테 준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안 나네. 멜리한테 준 확률이 높은 것 같은데. 아, 이 자식 뼈 따고 던지네. 이 스켈레톤. 데미지 세다. 예. 오케이. 좋아. 저 크리스 이거요? 이거 그냥 유리 같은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아, 뭐야, 이거 넉백 왜 아니라. 죽어 죽어 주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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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걱. 오케이. 아, 뭐 얘는 뭐 안 주네? 잡아도. 예. 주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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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걱. 아. 오케이. 오케이. 집에 있는 상자에 둔 거 같은데, 제 함부로 막 다룰 사람이 아니거든요. 제 아이템이나 물건이. 어디다 뒀을 거야, 내가 지금. 멜리한테 맡겼을 수도 있어요. 제 생각에 멜리한테 맡겨놨을 것 같아요. 아, 뭐야. 아, 진짜 얘 세다. 아, 잠시만. 아, 저 몽스 나오면 안 되는데. 나이스. 아우, 타이밍 좋았고. 오케이. 오, 발광반지! 오! 발광반지 2개!
써님 줄까? 나 발광반지 얻었어. 있다고? 벌써 얻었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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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말 안 한대? 멍치지 마. 애초에 말을 잘 안 했었어. 발광반지 이거 누구한테 줘야지. 예. 아, 잠시만. 일단 여기 뭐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여기 온 건데. 아니, 너무 많다. 와, 아, 이거 진짜 망치질 한 방에 끝난 애들인데. 망치가 없어가지고. 체력도 없다. 조심해야 되겠다. 아, 해골 왜 이렇게 쌤? 좋아요. 아, 그니까. 발광반지 또 얻었네. 발광반지 내가 옛날에 얻으려고 얼마나 오래 걸렸는데. 발광반지 2개 나왔어. 세상. 맞아요. 이거 발광반지 2개 끼면 더 빛나는데. 아. 아파 임마들아! 아파 임마들아! 뭐 별거 없네요. 그냥 가자. 뭐야. 그 75층. 이거 상자 있는데 없나 상자? 아, 얘들 원래 한 방인데 다 그쵸? 아, 망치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뭐 이거 별거 없네. 자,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오늘 달리면은 70, 80점까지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나왔다. 어? 달리자. 가자! 뭐 있나? 없겠죠? 그냥 가자. 달립시다, 달립시다. 아, 뭐야, 이 해골.
아, 해골 왜 이렇게 많아? 해골 너무 센데? 오, 나이스. 운 좋네. 아, 잠시만. 타임 형님들. 아, 이거 왜 이렇게 넓냐? 형님들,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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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너무 많은데, 여기? 아, 잠시만. 이거 죽겠다, 잘하면. 컨트롤 잘해야 되겠다. 잘하면 죽겠는데? 죽으면 안 돼. 세상에. 미안해로! 아, 집에 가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아, 너무 아까운데? 아니야. 내가 갈 수도 있어, 그냥. 왜 차단해? 뭘 차단해? 왜 갑자기 싸워? 싸우지 말라니까? 싸우려면 나랑 싸우고 싸우라니까? 나한테 싸우고 이겨야지 싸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리하지 말자. 무리하면 모든 걸 잃을 수도 있어. 아, 뭐 별거 얻은 거 없네, 오늘. 피가 없어가지고. 일찍 자야 되겠다. 일찍 잡시다. 마즈는 벌써 자네? 뭐야 또? 진짜 내 망치가 진짜 어디 갔대? 웬 골파? 왜 돌 노는 데가 없대? 내 망치가 어디 갔니? 뭐 하는 거야? 맞아, 반지 갖다 넣어놔야 되겠다. 갑시다. 잡시다. 뭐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왜 싸우냐고. 그니까 왜 싸우냐고, 둘이. 오케이, 좋아요. 지금 마즈 심부름하러 갔대요, 심부름. 뭐해? 아, 지금 마즈. 안 돼! 아이씨. 여기 6개 있네. 나이스. 아, 맞아. 지금 심부름하러 갔대. 물 뿌려야 되는데. 아, 진짜. 망치 지금 멜리한테 있을 것 같아요, 제 예상에.
내 멜리한테 망치를 줬나? 약간 멜리가 무리한다길래 맞아 준 것 같아요. 아, 망치 겁나 좋네 라고 말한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 마즈님 거 남겨놓자고. 오케이. 근데 오늘 엄청 많이 물 뿌려야 되는데. 그 뭐지? 엄청 많이 심어가지고 물 자동으로 못 주냐고요? 그 나중에 스크린플로우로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짬이 안 돼요.
안녕하세요. 랑께님, 학원 땜에 오랜만에 보는 생방이네요. 그동안 못 봐서 죄송해요. 악플이나 싫어요 잊으시고 치킨 사드세요. 그럼 찡글.
45,000원 감사합니다. 김어때. 네! Oh yeah! Oh yes! Oh, thank you, man. Oh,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45,000원 랑깨띠님 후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Oh yeah! 에이, 김어때. 감사합니다. 뭔 리액션을 1절만 하래. 뒤질라고. 님이 후원했다 생각해보세요. 참나 이기적인 사람이야. 후원했으면 적당한, 예? 정당한 리액션 해주는 게 정답입니다. 1절만 하래. 아, 나 봄꽃 무대 시작하는데 지금 마저 와서 물 뿌려야 되는데 후원하는 사람 생각도 안 해? 이기적인. <laughs> 지금 뭐하는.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난 개말해. 아, 힘들다. 와, 진짜 너무 무리야. 이거 너무 많이 심었어. 3명인데 원래 이거 많이 해야 되는데 세면베리 먹으면서 해야 되는데 멜리도 없고 지금 맞은 심부름 같고. 이 밤에 무슨 심부름 간 거지? 벚꽃 무대 갈 수 있겠죠? 벚꽃 무대에 갈 수 있겠지? 아, 뭘. 목욕탕 언제 열리냐고. 그러게요. 근데 목욕탕 지금 필요 없어요. 그게 세연베리 저번에 나오자마자 오지게 뿌려가지고, 오지게 따가지고. 뭐야? 야 빨리, 야 빨리 물 뿌려. 이거 봄꽃 무도회 가야 돼. 봄꽃 무도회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물 뿌려. 그다음 너 말 좀 해. 말 좀. 오케이. 아, 그거 버그야. 그거 버그 어쩔 수 없어. 야, 물 다 뿌렸거든. 봄꽃 무도회 가자. 오, 야. 가서 노는 거야. 가서 노는 거야. 빨리 와, 빨리 와. 오, 왔다. 나이스. 에헤. 오호, 벚꽃 무도회다. 우후. 나네 미겔. 예. 아, 맞아. 이거 뭐 살 거 있나? 살 거 없죠? 특수합의는 약간 사지 말고. 뭐 있나요? 뭐 없죠. 그냥 노는 거죠. 맞아, 왜 말 안 하냐고요? 맞아, 갑자기 마이크가 이상하대요. 엄마가 억지로 시켰어. 상관없다. 벚꽃 무대다. 한마디로 벚꽃 무대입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그럼 시작합시다. Let's get it! Let's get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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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et it. 어딨냐? 어딨냐? 야, 시장 어딨냐? 야, 어딨어? 내 눈이 안 좋은가? 어, 여기 있다. 시작합니다. Let's get it. 벚꽃 무대를 시작해봅니다. Let's get it.
어, 맞다. 이거 신청해야 되는데. 어! 아! 까먹었어! 아! 그래! 아니, 어차피 지금 맞아. 1년 무도회 때는 같이 춤 못 춰요. 뭐야, 써니 왜 움직여? 맞아, 어차피 1년 봄 때는 춤 같이 못 춰. 아니야, 춤 못 춰! 춤 못 춰. 안 돼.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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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년부터 하면 돼. 에이, 정말 재밌었다. 이제 집에 가자. 뭐야, 왜 나만 있어, 여기. 뭐야, 다 어디 갔어? 가자, 집에 가자. 자자. 오늘 참 재밌었다. 오늘 재밌었어, 고양아. 오늘 재밌... <laughs> 뭐야, 지금 아무도 안 와. 지금 설마 지금 다 봄꽃 무도회 하고 있어? 나만 여기 있는 거야? 너무 재밌었어. 빨리 잡시다, 여러분들. 자자. 오늘 지금 바로 10시간 이거 봄꽃 무도회라 논 다음이라서 바로 자야 돼. 밤대 할 수 있는 거 없어. 아, 가능했을 것 같거든요. 내가 다 너무 바로 시작해가지고. 아, 나중에 까먹지 말아야 되겠다. 오케이, 좋아요. 아, 또 물 뿌려야 돼. 아, 개 힘들어. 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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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내 거야! 와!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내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겁나 많네, 오씨.
<laughs> 아, 개 야비한. 아니, 끝에서부터 캐. 아, 진짜 많이 캘라고. 오케이. 안 기모래. 아, 좋아요. 와, 물, 근데 물 덜 뿌려도 되네, 생각해보니까. 치킨 사드시면은 인증샷 가능하냐고요? 당연 가능합니다. 내일 사먹죠. 내일 사먹도록 할게요. 먹방은 안합니다. 예, 물 뿌리자. Let's get it. 아, 이거 고대시아 언제 나옴? 네. 아, 맞아요. 지금 물 안 뿌려도 되죠. 어차피 이제 여름 되니까. 딸기에다가. 그쵸? 손님. 손님? 대답 좀. 대답 좀. 지금 어차피 7일 후에 나오잖아요. 그쵸? 그냥 감자 뿌려야지 난. 저분이 말을 안 합니다. 가끔 말을 안 함. 지금 필요 없는 걸로 알고 있어. 감자부터 뿌려야지. 어차피 저거 여름 딱 되면은 끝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나? 아, 물 없어. 달팽이같이 생긴 풀이요? 이거? 이거 비싼 거예요. 그 뭐지? 기억이 안 나네. 아, 고대시아. 아. 맞아, 에비게일한테 선물 주자. 아, 뿌려야 되구나. 어. 그래서 컬리플라워. 제가 이름을 잘 기억 못한단 말이죠. 진짜 독보적이거나 기억 잘 안 나. 물 다 뿌렸다. <gasps> 에비게일한테 선물 주러 가야지. 뭐야? 빨리야, 비켜, 비켜. 상자를 내가 할 거야. 네. 아, 진짜 상자 어디가? 아, 진짜 망치 멜리한테, 아니 멜리한테 줬을 거야. 저 기억은 안 나가지고 지금. 가방 지금 사면 안 된대요. 그 가방은 지금 사면 안 된대. 가방이 딱히 지금 필요한 지금 필요하진 않을걸요? 약간 답답할 뿐 이득입니다. 더 안 사는 게. 오! 나 이제 들어갈 수 있네. 에비게일 방. 헐. 모임? 세상에. 근데 에비게일이 없어 방에. 에비게일 목요일에 제 방에 거기 있습니다. 지금 피리부러 갔을걸?
아, 여기 아니, 맞네. 고대의 씨앗은 제일 좋은 거예요. 스타듀밸리에서 제일, 제일 좋은. 좀 번들하네? 개쩐데? 지금 피리 불고 있을걸, 내 예상에. 목요일, 그러니까 날짜마다 어디 가는 게 있는데 아닌가? 아, 피리 안 불고 있네. 여긴가? 아니야. 아, 어디 갔지? 어디 갔대? 어디 갔지? 번들 뭐냐고요? 그냥 이런 거예요. 좋은 겁니다. 어? 헬리다. 오케이. 꿀꺽 날 위해. 뭐야, 꽃을 먹은 거야? 꿀꺽? 꿀꺽? 페니. 페니. 아, 페니. 페니한테 꽃 주고. 아! 아! 페니한테 꽃 주고요. 아, 개 같은 거. 에이, 개 같은 거. 위치 다 표시해주는 모드인데 그건 별로, 모드 까는 거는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래서 안 깔아요. 페니가 좋아하는 블루마린이다. 와, 페니가 좋아하는 거야. 와, 뭐야, 스타로츠. 와, 페니가 좋아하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평생 갖겠습니다. 아, 지금 오케이, 오케이. 지금 게임하고 있나, 에비게일?